어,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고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실패하지 않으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포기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우리의 주되심을 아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아는 것, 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크신 것을 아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면 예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큰 사랑으로 자신의 목숨까지 다한 그 사랑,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생명이 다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예수님을 알게 되면 그 사랑 앞에서 변하지 않을 사람이 없고 그 사랑 앞에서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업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내 인생이 잘 풀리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내 삶이 너무 힘듭니다. 내 질병을 고쳐주시고 이 문제를 꼭 해결해 주십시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아는 것이 더 먼저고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항상 주님께 나와서 먼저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기 전에 은혜를 만나야 바른 신앙 안에서 자라면서 그 은혜를 충분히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서 그 은혜를 만나고 그 사랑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의 미래에, 여러분들의 우리 자녀들의 미래가 열리기 위해서는 항상 여러분들의 모든 초점과 관심이 가장 먼저 하나님께 맞춰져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안에 여러분들의 미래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는 것이 다 허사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열심이 다 허사라는 것. 이런 이것을 우리는 결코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어떤 인간관계를 위해서 또 어떤 가족을 위해서 내가 어떤 내 삶을 위해서 우리가 수고하고 노력하지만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지 않으면 나의 모든 수고가 결국은 허사가 되고 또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고 인생을 살고 난 뒤에 인생에 남는 것은 허무와 공허와 아무것도 아닌 것, 이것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이 땅을 살아갈 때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얻는다 할지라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다면 모든 것을 얻었다 할지라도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인생이 됩니다. 이 땅은 잠시 잠깐입니다. 이 땅을 살고 난 뒤에는 영원한 세계가 있다고요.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말입니다. 근데 이 땅에 있는 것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금은보화를 쌓아놨다 할지라도 그것을 가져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천국에 가서 그런 것들은 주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주님 앞에 가져가야 될 것은 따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 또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자리, 그 사랑을 더 알 수 있는 자리에 더 많이 앉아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잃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얻게 되면 모든 것을 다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유대인 교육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유대인 교육은 어려서부터 성경에 딱 집중하는 겁니다. 그들은 안식일을 지키잖아요. 또 교회에 가서도 회당이죠. 그곳에 가서도 말씀에 집중하고 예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초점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중심으로 그들의 가치관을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것에 딱 먼저 훈련을 시키는 것입니다. 가정에 돌아가서도 대화가 다른 거죠. 우리는 가정에 돌아가면 뭘 묻죠? 숙제 다 했냐? 오늘 틀린 거 없냐? 뭐 이런 거 먼저 묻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대인들은 다른 것입니다. 그들은 밥을 먹으면서도 오늘 하나님의 말씀 무엇을 배웠냐? 그 말씀을 통해서 네가 깨달은 것은 무엇이냐? 그 말씀 가지고 어떻게 삶에 적용하면서 살아야 되겠느냐? 항상 말씀의 가치관을 먼저 세워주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게 먼저 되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말씀 중심의 가치관이 세워지니까 유대인들은 어디에 가더라도 어떤 상황에 놓였다 할지라도 이 말씀이 있으니까 그들은 강하고 담대하게 자신의 인생을 세우고 그들의 인생은 강력해지고 그 나라는 강력해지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도 전쟁이 있었지 않습니까? 주변의 여러 나라들이 위협을 해도 이스라엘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먼저 전쟁 건 거 아니거든요. 이스라엘이 먼저 전쟁 건 것이 아니라 상대편에서 팔레스타인에서 먼저 미사일을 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시작됐는데도 온 세계는 이스라엘을 비난했습니다. 온 세계는 이스라엘이 잘못했다 그랬어요. 내가 먼저 때린 거 아닌데 이스라엘은 나중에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서 공격한 건데 온 세계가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도 비난할 때도 이스라엘은 흔들림이 없습니다. 아무도 그 나라를 건드릴 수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말씀의, 말씀이 중심이 된 나라를 세워서 아무 나라도 건드릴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이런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우리 인생이 어디에서 어떤 상황에서 무엇을 하든지 말씀의 중, 말씀 중심의 가치관에 세워져서 말씀 중심으로 인생을 밀고 나가면 나중에 어떤 대적이 우리를 공격하고 여러분을 공격한다 할지라도 결코 흔들 수 없는 그런 인생, 그런 민족, 또 여러분 그런 가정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여호수아서 일 장입니다.
다 같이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 구 절, 저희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크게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의 형통의 비결이고 성공의 비결이며 지금 동시에 저와 여러분의 형통과 성공의 유일한 비결인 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찾아 헤매고 많은 사람들이 물질의 부유를 얻기 위해서 수많은 길을 만들어갈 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은 예수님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의 길을 찾아 헤맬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성공의 길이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행복을 찾아 헤맬 때 내가 행복의 길이다. 세상의 것은 없어지고 믿음은 영원한 것이니까 내게로 와서 나를 얻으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얻으면 여러분 인생의 모든 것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모든 것을 가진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그는 혈통과 가문을 통해서 날 때부터 부유한 자로, 또 혈통 있는 자로, 또 어떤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배우면서 위대한 가문이었습니다. 날 때부터. 그리고 그는 젊어서부터 공부를 하면서 석학이 되었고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또 많은 형통의 길을 간 사람이었어요. 근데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내가 지금까지 얻었던, 얻기 위해서 노력했던 가문과 혈통과 부귀와 명예와 권세를 다 배설물처럼 버렸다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을 발견하면 세상 것이 너무 작게 되는 거예요. 밭에 감추인 보화를 얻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도 아깝지 않은 것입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 안에 모든 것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모든 것을 버리고 난 다음에 안개처럼 사라진 것이 아니라 바울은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붙잡는 순간 바울은 얻지 못할 것을 얻었고 누구보다 하나님께 칭찬받고 마지막까지 쓰임받으면서 지금도 이 세상 가운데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영향력을 나타내는, 어쩌면 누구보다 큰 영향력을 나타내는 쓰임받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학생 청년들에게 제가 도전을 합니다. 여러분 공부하느라 힘드시지 않습니까? 이번에 나이지리아 갔잖아요. 이제 나이지리아 갔을 때 이제 저를 추천해 준 목사님이 어, 비오든 목사님이라고, 비오든 라왈, 이름도 특이하죠. Pastor 비오든 라왈, Pastor 비오든 그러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그 이전에 저하고 어, 사모님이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그분을 한번 만나서 이제 어, 통역이 있죠. 이제 대화도 나누고 또 같이 뭐 사진도 찍고 뭐 그렇게 한 시간이 있어서 이게 초청을 받아갔는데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Pastor 리, 왜 아내는 오지 않았냐? 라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통역하시는 분을 통해서 말했어요. 아, 저희 아이가 입시가 있어가지고 한, 어, 같이 오지 못했고 혼자 왔다고 말하니까 웃으면서 그러더라고요. 한국 입시가, 나도 한국 입시를 너무 잘한다. 한국 입시가 세계적으로 유명하다. 웃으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럴 수 있다라고 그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우리 인생이란 것이 우리 청년들, 학생들 꼭 명심해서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예수님께 달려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 인생을 풀어가면 여러분은 정말 세계가 좁을 정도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놀라운 인생이 됩니다. 여러분 있는 그 위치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고 여러분께서 능력을 부어주시면 세상의 기준에 이르지 못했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큰 인생으로, 가장 탁월한 인생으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 했던 메시지 중에 하나가 뭐냐면 I am the best라는 거예요. 탁월함과 최고의 차이에 대해서 말하더라고요. 여러분, 탁월함과 최고는 차이가 있죠. 수많은 탁월한 사람 중에 탁월해도 최고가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탁월하지만 최고가 아닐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 안에서 말씀을 붙잡고 있으면 그 말씀이 여러분을 세상에서 최고로 만드는 것입니다. <coughs> 그래서 여러분, 나는 최고라는 인식을 가지십시오. 학생 청년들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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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따라해 볼까요? 나는 세상에서 최고다. I am the best. 어, 영어로 하니까 더 잘하는데? 저는 딱 여기까지만. <laughs> 막 여러분 세상에서 최고입니다. 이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최고라는 의식이 여러분을 최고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항상 이렇게 얘기하면 뭐 공부만 그게 아니에요. 예배 드릴 때도 난 세계 최고다. 세계 최고로 예배 드리는 겁니다. 나는 기도할 때도 세계 최고다. 공부할 때도 세계 최고다. 가정에서 부모님을 만날 때도 나는 세계 최고다. 이런 마인드로 여러분의 말과 생각이 세계 최고로, 최고라는 마인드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가 우리가 부흥해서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사람의 생각으로 아, 뭐 우리 교회가 어떻게 부흥이 되겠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세계 최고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최고이기 때문에 세계 최고에게서 배운 우리는 최고가 되는 것입니다. 또 세계 최고가 하는 모든 일은 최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국 저와 여러분들은 또 우리 풍성한교회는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학생 청년들 모든 것을 잃어도 예수님을 얻게 되면 여러분의 미래는 가장 밝은 미래가 열릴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고 세상을 더 얻으려고 하지 말고 예수님을 얻고 그분과 동행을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사람의 본질은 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을 주시는데 인간의 영의 응답을 주십니다. 그 인간의 영에 응답을 주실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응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말씀은 영이고 말씀은 영적인 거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믿음의 응답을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기 위해서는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 믿음으로 취하지 못하면 내가 아무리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놀라운 응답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때로는 우리의 믿음이 어린아이 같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했을 뿐인데도 때로는 작게 기도를 했고 믿음이 부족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응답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린아이 수준에 있을 때는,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앞에서 영적으로 장성해서 더 큰 것을 바라보고 더 큰 것을 꿈꾸고 더 큰 것을 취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믿음의 눈, 영의 눈이 열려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봐야 우리는 알게 되고 믿음으로만 취, 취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할 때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음의 공포에 떨었습니다. 뒤쫓아오던 애굽의 군대가 있었기 때문에 애굽의 군대로 인해서 죽던지 아니면 홍해에 빠져 죽던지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때 모세는 밤새도록 기도했죠. 모세가 밤새도록 기도했을 때 홍해가 갈라졌습니까? 홍해가 안 갈라졌어요. 모세가 밤새도록 기도했을 때 홍해는 아직 갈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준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성경을 보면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삼십팔 년 동안 일어나지 못했고 걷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는 일어나 걸었습니다. 기적을 맛봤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수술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그의, 그의 뼈를 맞추거나 그를 마사지하거나 그를 새롭게 만든 것이 아닌 거, 아니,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말했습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누워 있었는데 그냥 그 사람에게 일어나서, 일어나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말한 거예요. 이건 누가 보더라도 도저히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육신적으로 보면, 육신의 생각으로는 이것은 마치 조롱, 조롱하는 말처럼, 놀리는 말처럼 들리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중에 어떤 사람이 휠체어를 타고 왔는데 제가 그를 향해서 일어나 걸으라고, 걸으십시오라고 말할 때 그가 일어나 걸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안 된다고 생각한단 말입니다. 근데 믿음이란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인간의 영의 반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내 영이 그 말씀을 취하고 믿음으로 내가 일어나 걷는 것을 보고 일어나는 순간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을 때 믿음을 윤리 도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양보하고 내가 희생하고, 여러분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냥 믿음의 결과일 뿐입니다. 믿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성품일 뿐이지 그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도덕적인 그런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신앙이 성장하지 못하고 기적을 맛보지 못하고 삶의 변화와 기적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영으로서 육체, 육체 행동을 죽인다는 것은 죄 짓지 말라 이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에 말씀이 오거든요. 근데 육신의 생각은 그 말씀을 거절한단 말입니다. 이건 말씀이 불가능한데 삼십팔 년 동안 못 걷던 사람이 어떻게 걸을 수 있냐? 내가 삼십 년 동안 실패했는데 또 도전한다고 되겠어? 이렇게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 이 육신의 생각, 이걸 영으로서 죽여야 됩니다. 그때 영이 살고 육신이 우리가 우리 말씀, 말씀대로 우리 육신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삼십팔 년 된 환자는 말씀을 받았을 때 주신 말씀에 대해서 육신으로 자기 생각으로 반응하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했어요. 믿음으로 말씀을 믿고 그냥 일어났더니 즉시 일어나서 걷게 된 것입니다. 너무나 쉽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손에 딱 잡히고 손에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육체로 먼저 오는 것이 아니라고요. 먼저 말씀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은 시작은, 믿음의 시작은 다 똑같습니다. 다 출발선에서 총소리를 울리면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믿음에 저만큼 가서 놀라운 기적과 능력과 열매를 체험하는데, 어떤 사람은 여전히 내가 예수님 믿었지만 여전히 똑같은 자리에서 빙빙빙빙 돌면서 열매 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하고 있거든요. 시작은 다 똑같단 말입니다. 저 사람이 뭐 달라서 더 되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말씀이 왔을 때 그 말씀을 내가 영으로 받아들이고 영적으로 믿음으로 반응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우리 인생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더 부족하기 때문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 뭐라 그랬습니까? 능력의 종, 불의 종 엘리야를 평가할 때 엘리야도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배고프면 안 먹으면 배가 고프고, 또 무서운 걸 보면 두렵고, 힘들면 하기 싫고, 엘리야도 똑같다는 거예요. 근데 말씀이 왔을 때 엘리야는 그 말씀 딱 붙잡고 강하고 담대하게 일어서서 말씀에 반응했다고요. 그러니까 엘리야를 통해서 놀라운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 시대가 어렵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구하거든요. 하나님, 나에게 더 좋은 직장을 주십시오. 아니면 실업을 했을 때 하나님, 나에게, 나에게 꼭 직장이 필요합니다. 직장을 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직장을 주시기 전에 말씀을 먼저 주십니다. 나에게 말씀이 왔다면 그것은 응답이 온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뭐 일을 해나갈 때 이 일에 대해서 더 많은 열매를 구하고 더 일이 잘 돼야 될 때 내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 먼저 말씀을 주신다고요. 근데 지금 말씀은 내게 왔는데 우리의 눈에 안 되는 것 같고 우리의 눈에 계속 막히는 것 같을 때 그때 여러분 영으로서 육의 생각을 딱 잡으십시오. 반드시 됩니다. 내가 그 말씀을 놓치지 않고 말씀으로 내가 담대하게 밀어붙이면 반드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인생은 그렇게 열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수아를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 붙잡으면 형통하게 될 거다라고 했을 때 여호수아에게 대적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여리고성은 있었고 아이성의 실패도 있었고 수많은 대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두려웠을 것, 여호수아 역시 두려웠을 것입니다. 왜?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나 말씀 딱 붙잡고요, 밀어붙이면 여리고성은 무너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죠. 너 이제 그만 기도해라. 그리고 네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를 바다에 내밀어라 그랬다고요. 여러분, 지팡이를 바다에 내밀면 어떻게 되죠? 지팡이가 바다에 잠기죠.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지팡이 가져가서 바다에 내밀어 보십시오. 잠기죠. 모세라고, 모세도 알고 있습니다. 모든 백성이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모세는 자신의 생각이 있었어요. 육신의 생각이 있었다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으로서 육신의 행실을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말씀 딱 붙잡고 자신의 지팡이를 바다에 내밀었습니다. 내밀었더니 시퍼런 바다가 갈라지는 거예요. 물이, 바닷물이 벽이 되어서 마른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게 된 것입니다. 이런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었을 때 홍해가 갈라졌잖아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말씀대로 갈라진 것입니다. 말씀대로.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이 먼저 응답이 왔기 때문에 그 말씀 붙잡고 나가니까 말씀이 기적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적이 아니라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능력이 아니라 말씀입니다. 이 말씀 안에 기적과 능력과 치유와 행복이 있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지혜를 주시고 그 지혜로운 말씀을 따라 행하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로마서 팔 장 십이 절 십삼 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할렐루야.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 이것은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생각, 이것이 바로 육신이거든요. 여기에 말씀이 왔을 때 여기에 우리의 마, 말씀을 뺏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생각에 갇혀 있으면 자신의 생각만큼 살아갑니다. 내 능력만큼 살아갑니다. 근데 말씀이 들어오면 나의 한계를 깨뜨리고 나의 능력을 깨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언제든지 말씀이 내게 왔을 때 건강에 대한 말씀, 치유에 대한 말씀이 내게 왔을 때 그 말씀 탁 붙잡으십시오. 그 말씀은 반드시 역사입니다. 내가 통증이 여전히 있고 아프다 할지라도 그 말씀 꽉 붙잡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선포하십시오. 그때 뼈가 맞춰지고 바이러스가 사라지고 통증은 사라지고 우리 삶이 건강하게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승리와 축복과 우리 인생은 다 그렇게 열리는 거예요. 영으로서 육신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십이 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통당하는 여인입니다. 이 여인은 병을 치료해 보려고 이런저런 방법을 다 동원하다가 모든 것을 잃고 다 포기한 상태였어요. 그럼 질병이란 것은 우리가 육신으로 보면 정말 두렵고 무서운 것입니다. 이 큰 질병을 당해봐야 합니다. 그럼 이 질병이 얼마나 무서운 거구나. 저는 이 혈루병 걸린 여자를 볼 때마다 이 사모님이 떠올라요. 사모님 아플 때 너무 아프니까 주변 사람들이 막 소개시켜 주잖아요. 여기가 잘한다, 저기서 잘한다. 그러면서 한국에서 유명하다는 병원, 한의원, 심지어 약사들도 있더라고요. 약사도. 한의사만 아니라 약사가 또 유명하대요. 또 침 놓는 사람, 별의별 사람들을 주변에서 그렇게 소개시켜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급하니까 이 혈루병 걸린 여자처럼 찾아가는 거예요. 찾아가는 거예요. 약사도 찾아가고 한의원도 찾아가고 병원도 찾아가고 침 놓는 사람도 찾아가고. 그런데 안 돼요. 하루하루 사람이 죽어갔습니다. 사모님 진짜 죽다 살아났거든요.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겠다는 각오로 했는데 안 되잖아요. 근데 뭐 개척교회 목사가 돈이 얼마나 있습니까? 안 되더라고요. 하루에 눈 뜨고 있는 시간이 한 시간도 안 될 정도로 그, 그것도 힘들어서 못 뜨고 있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힘들고 답답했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탁 주셨어요. 두 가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첫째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첫째. 두 번째, 나 여호와는 치료하는 하나님이라. 이 두 말씀 탁 주더라고요. 그래서 안 된다 그럴 때 기도합시다. 그래서 매일 가서 교회에서 붙잡고 같이 기도했어요. 같이 기도했어요. 세 시간, 네 시간 기도하는데 귀신이 나가고 쓰러지고, 근데 기도하면서 귀신이 나가는데 제가 두렵더라고요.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막 눈이 돌아가고 힘이 없어가지고 일어나지 못하고 쫙 쳐져가지고요. 그러다 그래도 또 제가 들쳐매고 집에 가는 거예요. 하루 종일 또 눕혀있고 또 그 다음날 기도하는 시간에 정해놓은 시간 또 데리고 나, 들쳤고 데리고 나와서 또 계속 또 세 시간, 네 시간 기도하고 또 귀신이 나가고 또 막, 또 막 이러다가 죽겠다는 이런 두려움이 막 찾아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일주일 정도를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요. 딱 일주일 정도 기도하고 난 뒤에 몸이 확 회복되더라고요. 안 된다 그러는데 못 일어난다 그랬는데 그때부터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청소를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밥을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같이 전도를 하기 시작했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질병이 무서운 걸 그때 알았어요.
그러면서 아, 질병 무서운 것도 그때 알았지만 하나님은 말씀대로 역사한다는 것을 그때 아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혈루병 걸린 여자에게 말씀이 온 거예요. 누군가가 말해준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말해줬는데 어떤 소문이겠습니까? 예수님이라면 모든 질병을 다 고친다. 예수님 만나면 된다. 이 얘기를 해준 거예요. 이 말씀이 이 여자에게 들어왔을 때 모든 것을 다 포기한 여자가 이 말씀이 들어오는 순간 자신은 어떤 생각과 어떤 믿음을 가졌습니까? 아, 예수님이라면 되겠구나. 옷자락만 만져도 고침받을 수 있겠구나. 이 믿음이 이 여성에게 들어왔다고요. 이 믿음을 딱 붙잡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을 해치고 해치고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났, 만졌을 때 그 여성의 혈루 근원이 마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 보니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여러분, 믿음이, 내가 말씀을 믿음으로 반응할 때 믿음이 기적을 나타내고 우리 삶에 열리, 우리 삶을 열어, 열어놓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열리고 풀어지고 되는 인생이야말로 가장 복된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이긴 승리는 이것이니 너희의 뭐라 그랬죠? 믿음이니라. 할렐루야. 믿음인 거예요, 믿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실 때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어요. 오늘 우리를 세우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요. 그런데 악한 마귀는요, 그 은혜를 받지 못하게 하려고 이 예배 한번 오는 게 뭐라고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우리를 어렵게 만들고 감정도 힘들게 만들면서 우리를 막 짓누를 때가 정말 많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신 것은 매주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보시고 발견하고 믿음으로 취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신 말씀이 있다면 어떤 장애와 어려움이 오더라도 주신 말씀을 믿음으로 딱 취하시고 여러분 영적인 갈망을 가지고 나가시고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첫째는 믿음으로 주신 말씀을 꼭 취하십시오. 그리고 혈루병 걸린 여자가 수많은 인파를 뚫고 나간 것은 단순한 마음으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반드시 내가 나으리라. 반드시 고침 받으리라. 예수님만이 나를 새롭게 할 수 있다는 영적인 갈망을 가지고 나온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영적인 갈망을 가지십시오. 마지막에는 믿음에는 항상 장애물이 있습니다. 수많은 인파들이 이 여성을 가로막고 있단 말입니다. 그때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요동치지 말고, 상황에 요동치지 말고, 감정에 요동치지 말고 말씀 안에서 단호하고 단호하고 굳게 서십시오. 그럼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미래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세우고 우리를 통해서 선하고 아름다운 그 일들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